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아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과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요. 그 옆에 있는 댓글란에다가 응원 댓글 한 번씩 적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부터 AI까지 시장의 핵심적인 산업의 수혜 종목군들과 핵심적인 이슈들을 정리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투자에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압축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리포트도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현재 2차전지 산업에서 이 기업을 왜 주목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캐즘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수요 둔화에 대한 문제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혹은 올해까지는 유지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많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으로 저가형 전기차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따른 효과가 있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그 효과가 명확하게 나오고 있죠. 중국에서 신차의 개발 주기가 신생 전기차 업체들에 의해서 글로벌 자동차 업계, 즉 48개월마다 원래 신차들이 나왔는데 중국의 신생 전기차 업체들이 워낙 새로운 전기차들을 쏟아내다 보니까 약 20개월로 단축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전기차를 쏟아붓는 이유가 뭐예요? 실제 중국에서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2022년도 25%에서 작년에 35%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올해는 거의 40%에서 50%까지가 신차 판매량의 전기차에 대한 비중이 되고 있습니다. 높은 전기차에 대한 침투율로 인해서 전기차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무한 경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수요 둔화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비야디는 약 126.7만 대를 판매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35만 6천 대를 판매했는데 실질적으로 비야디가 테슬라의 3배에 가까운 판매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즉 중국에서 전기차의 위상이 굉장히 높다는 점, 그리고 그 중에서 중국 기업들, 특히 비야디의 저가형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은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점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판매되고 있는 중국의 전기차 비중이 작년 같은 달 대비 6% 증가한 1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5월에 중국에서 생산된 순전기차에 대한 등록 대수가 지난해 5월보다 25% 늘어나서 약 2만 8천 대에 육박할 정도고요. 실제로 팬데믹 이후에 유럽의 자동차 시장이 원래 규모의 70%에서 80% 정도가 회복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빈자리들을 해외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해외 전기차에 대한 판매 비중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가형 전기차 생산이 늘어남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캐즘에 대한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현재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가형 전기차가 판매가 많이 된다는 게 왜 수요에 대한 증가, 즉 캐즘에 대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보는 걸까요? 내연기관차를 사는 것보다 전기차를 샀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겠죠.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부정적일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었던 전기차가 미국에서 2030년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의 절반이 전기차와 하이브리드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실제로 배터리에 대한 비용도 떨어지고 저렴한 모델들이 유입되며 정부의 보조금 등에 대한 이유로 전기차가 내연기관 차량보다 저렴해지는 시점에 현재 도달하고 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실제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전기차 중에서 굉장히 저렴한 전기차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국 내 LFP 전지에 대한 가격이 킬로와트 시당 평균 53달러로 51% 급락하게 됩니다. 즉 전기차에 대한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원래 비쌌지만 전기차를 구동하는 데 있어서 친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유지비가 훨씬 더 저렴했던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를 사람들이 비교를 했는데 전기차에 대한 가격이 떨어져서 내연기관차와 똑같다면은 물론 충전에 대한 불편함은 있을 수 있겠지만 유지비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한 채택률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겠죠. 특히 미국이나 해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주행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즉 유지비가 굉장히 중요한 항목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한 저렴함 정도가 수요 증가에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가 중요하겠죠. 저가형 전기차로 인해서 전기차에 대한 캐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안 가면 끝이잖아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2차 전지 산업이 바닥을 찍었다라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외국인들이 2차 전지주를 순매수한 현황인데 7월 1일부터 7월 11일까지 7월 들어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포스코퓨처 M까지 국내를 대표하는 2차전지 소재 기업들에 대한 매수가 급격하게 늘어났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한 강세가 눈에 띄게 나왔는데 그 강세의 주체가 외국인이었습니다. 현재 외국인들이 7월 들어서 국내 2차전지 주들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10거래일 연속, 11거래일 연속 상승 랠리에 대한 모멘텀도 있겠지만 저가형 전기차 판매량의 증가로 인해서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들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실제로 국내에 경쟁력 있는 신차들이 연이어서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판매량 증가가 결국 2차전지 업체들의 주가 상승을 자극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고요. 여기에 따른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했던 외국인들에 대한 투자가 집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반기에 심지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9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93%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12월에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금리 인하가 되게 된다면은 자동차에 대한 구매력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는 효과가 함께 나타날 수 있고 그에 따른 수요 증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국내 시장에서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 소재 기업들도 롯데케미칼은 양극박과 음극박의 글로벌 생산 능력을 확대시켜서 전지 소재에 대한 사업을 강화하겠다라고 예고를 합니다. 실제로 저가형 전기차에 대한 수요 증가에 따라서 소재에 대한 생산량도 3년 내에 4배 이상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만큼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시장 자체가 전망하고 있습니다. 생산 능력도 캐파를 늘리다 보니까 영업마진이 지난해 6% 정도였는데 2030년도까지 영업마진을 18%까지 확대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국내 시장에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 증가를 체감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테슬라가 국내에 도입이 됐을 때 전기차가 가끔가다 한 번씩 보이다가 2021년도, 2022년도 넘어가면서 테슬라를 굉장히 손쉽게 봤었죠. 하지만 저가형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체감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가형 전기차가 국내 시장에 출시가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주가의 반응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소비자들이 가장 크게 고려하는 사항이 과거에는 인프라였습니다. 즉, 충전소를 얼마나 많이 설치해 줄 거냐, 그리고 충전 속도가 얼마나 빨리 나올 것이냐 였는데, 전기차에 대한 가격이 계속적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아니 차라리 가격만 떨어져도 우리는 구매할 의사가 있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내연기관차에 대한 판매량이 3천만 원이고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도 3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전기차를 선택하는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보조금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내연기관차보다 저렴해질 수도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전기차가 비싸다는 소비자들의 부정적인 인식을 바꿔서 지속되는 판매 부진을 만회하려는 완성차 업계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차그룹부터 KG모빌리티 등 국내 기업부터 폭스바겐, 스텔란티스 등 해외 기업들도 전체적으로 전기차 가격을 하락시켜서 국내 시장에 출시하고 있고요. 최근에 3년 동안 소문만 무성했었죠. 전기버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들어왔지만 사실 이 비야디가 국내 시장에 승용차가 진입할 거다, 진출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이슈로만 나왔었고 실제로 언제 진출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비싼 전기차 대신 저렴한 전기차 출시를 가속화하고 있고요. 실제로 비야디는 지난달부터 소형 해치백 타입의 SUV인 실과 아토3에 위장 스티커를 붙이고 국내에서 주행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시장에 비야디에 대한 전기차들이, 저가형 전기차들을 특히 2천만 원대, 1천만 원대 전기차가 출시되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에서 구매에 대한 내용들이 늘어난다라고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른 전기차에 대한 캐즘 문제를 해소시켜 나간다라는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전기차에 대한 저렴한 가격들이 계속 부각되다 보니까 사용 후 배터리, 즉 기존에 한번 사용했던 배터리들, 즉 그러한 배터리를 탑재해서 저렴한 전기차를 출시하는 흐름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렴한 전기차 출시에 이어서 사용 후 배터리가 장착된 전기차를 출시시켜서 새 배터리 전기차 대비 싼 값에 전기차를 판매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정부는 전기차 배터리 탈거 전 성능평가 도입 제도를 시행할 예정인데, 쉽게 말해서 전기차 배터리를 폐차하거나 교체할 때 일괄적으로 폐차 금액에 산정하지 않고 배터리를 탈거하기 전에 평가를 의무화해서 이게 쓸만한 거면은 탈거해서 새로운 전기차에 탑재시켜서 판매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 가격 자체가 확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전기차들을 이제 시장에 풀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가형 전기차 경쟁으로 판매량이 증가되고 있고, 특히나 더욱 저렴한 재활용 배터리 전기차 출시가 예고되어 있는 만큼 그 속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는데 바로 최근에 상장되었던 민테크입니다. 사실 이 민테크가 가지고 있는 저력이 명확합니다. 국내 유일한 EIS 배터리 진단 시장 점유율을 90% 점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EIS 기반의 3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을 상용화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LG엔솔, 현대차그룹, SK온, 삼성, SDI 등 국내에서 내놓으라는 2차전지 기업과 완성차 업체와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특히 배터리 성능에 대한 진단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에 대한 생산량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배터리 성능 평가 의무화가 진행이 된다고 했을 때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고요. 거기다가 방금 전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 말고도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ESS 시장에서도 배터리 성능에 대한 내용들, 배터리 진단에 대한 내용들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에서 꾸준하게 실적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2차전지 기업 투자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해당 종목 관심 종목에 넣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종목 말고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반도체와 AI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에 따라서 다른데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앱스토어, 갤럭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여러분들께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올 겁니다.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가능하니까 꼭 설치하시길 바라겠고요. 어플 설치까지 끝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해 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텐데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 가입, 이용 약관 동의 누른 상태에서 가입하기를 누르게 되시면은 간단한 정보를 적으라고 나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민감한 번호인 전화번호라던가 아니면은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집주소와 같은 민감한 정보들 전혀 적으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될 이메일, 그 다음에 실제 이메일에 대한 비밀번호가 아니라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비밀번호 그리고 이름까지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끝이 납니다. 즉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들어가지 않게 어플리케이션 회원가입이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로그인 하시면 되겠고요. 로그인까지 여러분들께서 완료를 하셨으면은 하단부에 김용민의 극비 자료집이 있습니다. 이 김용민의 극비 자료집을 여러분들께서 클릭하게 되시면은 김용민의 극비 클릭하게 되시면은 방금까지 보셨던 자료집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물론 이 자료집을 여러분들께서 어플리케이션에서 보실 수도 있고 하단부로 스크롤 쭉 내려주시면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PDF 파일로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100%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PDF 자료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자료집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내에서는 자료집 말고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가 더 있습니다. 일단 급등 추천주 컨텐츠는 단기간에 시장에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제가 직접 선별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단기 매매가 성향이 맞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종목군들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종목명뿐만 아니라 매매 전략, 투자 전략까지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뭐냐? 시장에서 뉴스들이 매일매일 쏟아져 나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8시 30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내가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장전급등 뉴스만 보셔도 아, 오늘 시장에서 이러한 뉴스가 주목을 받고 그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구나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급등주 분석이 있습니다. 매일 시장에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있는데 그러한 급등주들이 왜 상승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들은 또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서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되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되는 어플리케이션 컨텐츠인 만큼 꼭 시간 내셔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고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